전세계 군비 증강 기조가 조선사와 항공사에게 방산 확대 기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30일 조선업계에 따르면 미국, 중국, 러시아의 갈등으로 첨단 함정 수요가 늘고 있는데 최근 한국조선해양이 필리핀 국방부로부터 7,449억 원 규모의 원해경비함 6척을 수주하고 앞서 인도한 호위함 2척에 대한 수명주기 지원 사업도 계약했습니다. 한국조선해양은 사업 다각화와 함께 연구개발 집중 투자로 신시장을 선도한다는 방침입니다. 그룹 내 연구소에서는 군함의 피격 확률을 줄이는 연구, 메타물질로 함정의 생존성을 높이는 연구 등을 하고 있습니다. 항공사도 방산 경쟁력 강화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대한항공은 최근 대전에 차세대 스텔스 무인기 개발센터를 열었는데 미래시장 선점에 대한 경영층의 확고한 의지가 반영됐습니다. 대한항공은 대형 전략급 무인정찰기 체계 개발과 500MD 헬기 무인화 개조 사업도 진행하는 등 첨단 무인기 시장을 선도한다는 목표를 세워놨습니다. 조선과 항공업계는 연구개발과 수주로 첨단 군함과 전투기 관련 사업 확대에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뉴스토마토 이범종입니다.